어지신 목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방금 예배 전에 불렀던 우리 어지신 목자, 아, 그건 원래 독창용이고 우리가 성도들끼리 같이 모여서 예배 그 찬송 부르기에는 상당히 부담이, 부담이 되는 곡입니다. 팔레스타인 들판에는 아, 예전에는, 지금은 또 그럴는지 모르겠지만 수많은 양떼가 살고 있었습니다. 양은 다른 동물들과 달리 스스로 살아가기가 참 어려운 짐승입니다. 길을 잘 잃어버리고 이빨이나 발톱이 없어서 사나운 맹수가 올 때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도망칠 수도 없고 또 그냥 때리면 얻어맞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이 양들은 털이 쉽게 엉겨서 병에 잘 걸린답니다. 그리고 푸른 풀과 잔잔한 물이 없으면 금세 굶주리거나 목이 말라 죽게 됩니다. 그래서 양에게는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 됩니다. 목자는 푸른 초장으로 잔잔한 물가로 양을 인도하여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얻게 하였고, 사자나 늑대가 달려들면 맨몸으로 싸우고 해서라도 양을 지킵니다. 다윗이 이걸 잘했어요. 다윗이 물맷돌로 이런 사나운 짐승들을, 사나운 짐승들로부터 어린 양을 구해오고 지켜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다친, 다친 양이 있으면 기름을 발라주고 지쳐서 걷지 못하는 양은 목자가 어깨에 메고 가기도 하였습니다. 심지어 양 한 마리가 보이지 않고 길을 잃으면 목자는 밤새도록 등불을 켜서 찾아 나서는 구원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양은 수많은 소리들이 있지만 자기 목자의 음성은 명확하게 구별해서 듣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목자는 양을 위해서 산다는 것을 양이 잘 알기 때문입니다. 양의 안전과 생명은 오직 목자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로 이 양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강한 것 같고 우리가 뭐, 뭐 똑똑한 것 같고 꽤나 능력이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길을 쉽게 잃고 영적 위협 앞에 무기력하게 쓰러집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선한 예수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따라 생명의 길을 걸을 수가 있고 목자의 인도와 보호 안에서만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목자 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양인 우리를 이끌고 가시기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일은 다 좋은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삼 절 한번, 한번 보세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이름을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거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 이름에, 이름을 걸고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시는 이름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은 다 우리에게 의의 길이 되고 실패함이 없는 좋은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 나쁜 게 없어요. 실패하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사도신경의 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에 두 중요한 골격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천지를 만드시고 만물을 지금도 운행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다 하나님 당신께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내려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올라가시고 우리를 위하여 하늘집을 준비하고 계시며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골격이 있기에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사실이 분명한 우리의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고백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일들은 다 좋은 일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전능을 하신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으신다면 우리에게 생기는 일은 혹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만 하시고 전지전능하시지 않으신다면, 조금 무능하시다면 우리에게 생기는 어떤 일들은 안 좋을 수도 있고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늘 고백한 신앙 고백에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일이 다 좋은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이 어렸을 때 자기 친어머니는 먼저 돌아가시고 아버지 야곱 슬하에 있었을 때 다른 이복 형들의 시기를 받아서 생활하다가 형들의 미움으로 억울하게 이집트로 끌려가서 종살이를 시작하게 되면서 또 종살이 중에서 보디발 아내의 누명을 써가지고 옥살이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안 좋은 일의 연속의 연속이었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되었던 것이 그에게나 이스라엘 민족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일, 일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중에 형들이 보니까 요셉이 일약 그 당시 가장 강대국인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 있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넘치도록 복 위에 복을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원수가 나를 힘이 들게 하였지만 그 원수의 목전 앞에서 하나님께서 상을 주셨던 그 일을 요셉은 경험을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그 한도 내에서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좋은 일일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거듭 거듭 쐐기를 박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전능하시고 우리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거 우리 믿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안 믿어지면 우리는 부족한 것, 불안할 수밖에 없고 세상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힘든 겁니다. 이게 안 믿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부르짖고 기도해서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이게 안 믿어지면요, 울면서라도 가슴을 쥐어 뜯어서라도 찬송을 하고 찬송을 하고 또 찬송을 하면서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 받으면, 성령이 우리에게 흘러 넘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저절로 믿어지게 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는 영입니다. 우리 안에 어떤 영으로 들어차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되어지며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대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은 우리 삶의 설계도입니다. 우리 몸의 기능을 결정해 주는 것이 세포 안에 있는 디엔에이인데 이 디엔에이는 우리 몸의 설계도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이 우리 몸에 흡수가 되어서 우리 세포 안에 있는 이 디엔에이의 설계대로 우리의 몸이 자라고 우리의 몸이 그렇게 그 설계대로 기능을 하듯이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들어차 있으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다 좋은 일이다 생각을 그렇게 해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 목자이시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믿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일이 내 영혼에 다 유익하게 될 것이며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는 것을 믿게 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공포스러운 상황 속에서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불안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이 그렇게 나를 쫓아다니고 죽음의 위협에 있음에도 불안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이 절 보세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다. 양은 사실 잘 드러눕지를 못합니다. 예민해가지고 겁은 많아가지고 주변에서 부스럭 소리만 들, 그냥 들리기만 해도 바로 일어나가지고 냅다 튀어야 되기 때문에 절대 제대로 잠을 못 잡니다. 누워서 못 자요. 잠을 조금 자긴 자도 웅크리고 있으면서 바스락 소리만 들려도 그냥 이렇게, 이게 바로 다윗이 목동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목동의 경험을 통해서 다윗은 양이 잘 눕지를 않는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런데 다윗은 성령의 영감에 취해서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는 누워서 잘 자고 있다. 하나님이 내 목자시니까 나는 불안하지 않다. 나는 잘 지금 그래서 자고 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이게 보통 심상한 말이 아닙니다. 그럴 정도로 다윗은 성령의 충만해서 하나님을 목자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으며 불안하지 않으며 평안한 가운데, 지금 어떤 상황 속입니까? 사울에게 쫓기는 그런 급박한 상황 속에서 그의 영혼은 평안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 여호와가 목자라는 것을 믿지를 않으니까 밤에 잠을 못 잡니다. 밤에 눈을 감으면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죽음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삶이 힘들고 우울해할 만한 상황이 다가옵니다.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 아직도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설쳐대기 때문에 그 어둠의 영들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우울함과 어두움을 집어넣습니다. 삶의 모든 것은 다 허무하다. 마귀는 그렇게 속삭입니다. 모든 것이 다 귀찮고 끝내고 싶다. 그런 마음을 집어넣어줍니다. 마귀는 상황에 맞춰서 우리들에게 우울함과 어두움을 우리에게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야야야, 세상은 어두운 거야. 세상은 더 살아봐서 뭐 하겠냐. 눈만 감으면 그런 생각, 그런 마귀의 공격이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공황장애. 항상 불안한 거예요. 항상 심장이 요동을 이상하리만큼 요동을 치는 겁니다. 다 소식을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미국 애틀란타주 한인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십 대 한인 치과 의사인데요. 지역사회에서도 존경받고 경제적으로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가족을 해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극을 저지르면서 마지막 남긴 글에는 힘들다, 미안하다, 혼자 남을 아내와 딸이 안쓰러워 함께 떠난다. 그게 그의 내용이었어요.
치과 의사만 그랬습니까? 몇 년 전엔 우리, 우리 이 근방에 목사도 그랬어요. 교육자도 그랬어요. 이 마귀가 던져주는 말에 너는 끝났다, 길이 없다, 죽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는 이런 어둠의 그 세력을 우리는 이겨내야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은 다윗은 얼마나 성령에 충만했느냐. 맨 끝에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나에게 생기는 일은 다 좋은 일밖에 생길 것이 없다. 그런 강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으로 인도해, 인도해 주실 것이다. 지금 그 사울의 칼끝이 지금 자기의 목을 지금 바로 조르고 있는데도, 겨누고 있는데도 그는 조금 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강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살면 믿음대로 됩니다. 두려움 속에서 살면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죽습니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전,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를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주변의 모든 환경도 그대로 따라옵니다. 복싱 선수들이 큰 시합을 앞두고 링에 오르, 링에 오르기 전에 링에 올라가면서도 계속 나는 왜, 왜 저렇게 하는가 그걸 보니까 이게 섀도우 복싱이라 그래요. 이렇게 하는 거. 그렇게 해서 링에 올라가기 전까지 단 한순간도 부정적인 생각, 진다는 생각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섀도우 복싱을 하면서 잽도 날리고 훅도 날리고 어퍼컷도 하고 방어 동작을 머릿속에 그려보면서 몸으로 반복하면서 전략을 몸에 새기면서 자기의 정신을 지키려고 그러면서 시합에 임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진다는 생각, 아유 저 상대방의 그 망치 같은 주먹에 한번 내가 얻어맞으면 어떻게 될까 그 생각만 하게 되면요, 하나마나 벌써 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섀도우 복싱은 무엇이냐? 말씀 암송입니다. 말씀을 암송하고 나면은 믿음이 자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 암송이 뭐예요? 내가 암송한 말씀이 내 귀에 계속 들리게 함으로 나에게 믿음을 계속 부어주는 거예요. 계속 부어주면서 나는 강해지는 겁니다. 다윗은 왕이면서 군인이었고 목동이었고 또 시인이었고 악기를 잘 다루는 음악인이었습니다. 항상 주님께 기도하면서 악기로 찬양을 올리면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찬양과 기도로.
다윗의 영혼에 성령이 충만하여지게 되고 그의 입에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묵상되고 있었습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저희, 저도 제가 오늘 이 설교 제목 원고, 설교 원고에는 없는데요. 한 삼 주 전서부터 제가 저희 집사람에게 자기가 자세히 얘기 안 했는데요. 한번 밤에 자다가 꿈을 꿨는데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때부터 밤에 딱 눈을 붙이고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대면요, 가슴이 두근두근 뛰면서 공포가 다가오는 거예요. 공포가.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별로 그게 공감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저 그래가지고 공포가 다가오고 다시 깼다가 잠을 자려면요, 잠이 안 와요. 그냥 가슴이 그냥 두근두근두근 세궁 막 그냥 그러니까 막 그냥 공두박질을 막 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시 반에 깼는데 보통 저는 다섯 시까지는 적어도 자야 되는데, 자야 직성이 이제 그 다음날 이게 활동이 되는 사람인데, 아니 그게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낮에 이제 낮잠이 낮에 좀 졸릴만 할 때 이제 제가 이제 또 눈을 붙이잖아요. 그럼 잠이 또 안 와. 막 또 가슴이 두근두근 눕기만 하면 갑자기 그냥 아하, 이게 마귀 역사구나. 그래서 제가 요번 주에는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한 게 찬송. 찬송을 수없이 했어요. 수없이. 오늘 제가 어지신 목자 제가 적절히 한 게 아닙니다. 한 수백 번 했습니다. 수백 번. 그리고 내 영혼이 은총 입어도 제가 가사를 안 보는 게 그것도 한 수백 번 했어요. 수백 번 하니까 그거 한 수십 번 하면요, 한 시간 금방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특공대 이천 명을 이천 명이 자기를, 자기에게, 자기를 죽이려고 칼날을 지금 그 들이대고 있는 그 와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며 하나님께 찬송을 수십 번, 수백 번 하나님께 드리며 성령이 그에게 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여호와는 푸른 초장으로 나를 누이시며, 그게 되는 거예요. 천팔백 년에 육천 명에서 만 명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교회당을 짓고 크게 교회를 목회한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 때에 영국의 콜레라가 만연했습니다. 템즈 강변에 가난한 사람들이 콜레라에 걸려 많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당국에서 겁을 내어가지고 콜레라 환자들을 돌보지 아니하고 죽은 시체를 끌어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워낙 그냥 그 콜레라가 전염성이 너무 강하니까. 그러나 스펄전 목사님은 자진해서 콜레라 환자들을 돌보고 기도해주고 죽은 사람의 시체는 끌어내서 화장을 하다가 그만 스펄전 목사님 본인 자신이 콜레라에 걸려버렸어요. 온몸에 열이 확 확 나고 구토가 나고 설사를 하면서, 아, 내가 나도 콜레라에 걸려서 나도 이렇게 가는구나. 나도 가는구나. 좌절하고 절망해서 집에 심방을 그렇게 마치고 가는 중에 어느 조그만 가게를 지나는데 가게 전단지가 바람에 휙휙 날리고 있었는데 차를 세우고 내려가서 그 존, 종이 전단지를 보니까 성경 말씀이 적혀져 있는 거예요. 그 무슨 말씀이냐면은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로 거처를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하나님이 나를 죽음에서 살리려고 이 말씀을 주시려고 이렇게 해서라도 나에게 말씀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 스펄전 목사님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야훼는 나의 피난처이시며 내가 지존자로 거처를 삼았으므로 콜레라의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고 콜레라의 재앙이 나의 장막에 오지 못함을 믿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쏟아지더니만 바로 그 자리에서 콜레라가 나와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이렇게 믿음으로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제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살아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숨쉬고 살아간다고만 해서 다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가득 들어차서 소망과 사랑으로 가득 들어차서 진정으로 우리 영혼이 기뻐 뛰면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고치실 때마다 내게 믿음이 있느냐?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네 마음의 생각이 무엇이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생각과 믿음대로 이 세상은 움직여지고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제가 그 공포 속에서, 잠의 공포 속에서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많이 생각하는 것이 마지막 순간, 마지막 순간을 생각을 해요. 마지막 순간. 그 테너 조용갑 씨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아버지가 암으로 오랫동안 투병을 했는데 그 마지막 순간을 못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너무 당신 아버지 불쌍하다, 불쌍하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아버지 그 암, 암에 오랫동안 투병했는데 그 마지막 순간을 못 넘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버지 손을 붙잡고 자기가, 자기도 너무 답답해가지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영혼을 맡깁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테너니까 하늘 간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프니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이 찬송을 하니까 아버지 여기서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흐르면서 요단강을 건너가신 거예요. 우리가 그 순간에도 평안하게 하늘나라 올라갈 수 있도록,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펼치시는 모든 일은 다 우리에게 좋은, 좋게 해주시는 어지신 하나님이십니다. 양떼인 우리를 먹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요. 하나님을 품을 떠나면은 우리는 위태한 곳으로 결코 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길 잃고 이곳저곳을 헤매며 다닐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고 부르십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